아, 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괴산군 장연면 광석리 이장을 맡고 있는 김응구입니다. 저희 마을은 본래 연풍군 수해면 지역인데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통폐합에 따라 괴산군 장연면에 편입하게 되었습니다. 광석리는 장연면과 충주시 살미면 경계에 있는 마을로 장연면 소재지에서 가장 멀리 있는 마을입니다. 저희 마을은 안산김씨 집성촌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을 뒷산은 옛날에 절이 있었다고 하여 염불봉으로 부릅니다. 마을 앞들이 넓다 하여 넓을 광자와 염불암의 돌석자를 따서 마을 이름을 광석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광석 북쪽은 충주시 살미면, 서쪽은 진대리와 접하고 남쪽은 추전리 운평과 산을 넘어 이웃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조령산맥 지맥으로 뻗어내려오면서 옛날에 횃불을 올렸다는 봉화봉이 있습니다. 봉화봉 맥락에 국위봉이 있는데 국위봉 위에는 옛날 성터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광석리는 현재 남자 오십이 명, 여자 육십이 명 모두 백십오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고 있습니다. 넓은 뜰을 배경으로 주요 작목은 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사과 농사도 있으며 배추와 대학찰옥수수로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마을 주산물인 대학찰옥수수를 많이 심어 주민들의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장님 광석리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그중에서 또 이장님께서 자랑하고 싶은 자랑거리가 있다면?
아, 저희 마을은 참 귀농귀촌하기 참 좋은 마을입니다. 교통이 발달되어 있고 특히 인접에 케이티엑스 역사가 들어서고 그 다음에 어, 유황온천이 바로 옆에 있고 해서 문화생활이나 뭐 교회를 비롯해서 아주 여러 분들이 들어와 살기에 귀농귀촌지로 가장 적합한 지역입니다. 저희 마을에는 수백 년 묵은 웅장한 느티나무가 있는데 오가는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면 주민들이 쉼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광석리는 충주시 살미면 문광리와 경계를 이루고 있으며 문광교를 건너 바로 문광리, 문광리입니다. 마을 앞으로 흐르는 오가천은 석문천과 만나 토계로 흘러가는데 이곳에 민보가 있습니다. 지금은 석문천을 경계로 두 지역이 갈라져 있으나 조선시대에는 하나의 문화권이었습니다. 문화유산으로는 충청북도 문화재로 제십오 호인 이정사가 있습니다. 위정사는 김정경을 입회를 모시는 사당으로 조선시대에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김정경은 조선시대 장군으로서 두 차례 명나라 사신을 다녀왔고 천사백 년 제이 차 왕자난을 평정하는 데 공을 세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광석리 주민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욱 살기 좋은 광석리를 만들기 위해 저와 주민 모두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저희 광석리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